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환경기능사, 아, 대기 환경과 관련된 문제예요. 어, 피토관의 어떤 유속과 관련된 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굴뚝에서 배출되는 가스 유속을 측정하고자 이제 피토관을 굴뚝에 넣었더니 동압이 예, 오 밀리미터 에이치투오였다. 이때 유속은 얼마인가? 자, 피토관 계수가 영 점 팔오이고 공기의 비중량은 일 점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피토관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하나 있고 아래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라인이 지금 관이고요. 가스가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아, 이 피토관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이제 가지고 동압과 정압을, 전압을 이제 계산하고 그 동압을 가지고 이제 배출가스 유속을 산정하고 그 유속에 맞게 등속 흡인하는 어떤 그러한 일련의 과정이 이제 대기 시료의 채취에 관련된 그런 내용이고, 이 부분이 어디 있냐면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에 이 사항이 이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그와 관련된 내용이다. 자, 이거는 마찬가지로 공식을 우리가 아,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V는 C 루트, 이건 이제 물의, 어, 아, 대기의 공, 가스의 비중량, 밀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지의 이 압력, 피브이 동압을 곱해주면 돼요. 예, 이거 이제 어, 피토관 계수와 관련해서 유속을 구하는 공식인데 영 점 팔오가 이제 문제 주어진 C 값이죠. 음, 그 다음에 루트에 이 곱하기 구 점 팔, G가 구 점 팔, 중력 가속도, 그 다음에 오, 어, 밀리미터 에이치투오로 문제에서 주어졌죠. 일 점 삼으로 나눠줍니다. 그랬을 때 칠 점 삼팔 미터 per sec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어, 어렵진 않은데, 어렵진 않은데, 이제 좀 그 좀 중요한 부분, 그러니까 기능사의 어떤 기출에서는 조금, 아, 벗어난, 그러니까 좀 자주 안 나오는 그런 문제 중에 또 하나인데요. 공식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예, 그래서 충분히 이제 뭐 우리가 나왔을 때 맞출 수는 있, 있을 만한, 어, 그러한 문제긴 합니다. 하지만 좀 자주 출제된다 이렇게는 좀 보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이 공식을 기억하고 있으면은, 에, 문제를 좀, 음, 풀 수가 있는데, 사실 이 개념이 실무에서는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어, 대기에서의 어떤 측정과 관련된 업무를 할 때는 이 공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꼭 기억을 해두셨다가 나중에 이 관련된 일을 하신다 하시면, 예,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토관 계수가 있고 중력가속도, 그 다음에 동압, 배출가스 밀도 단위에 의해서 잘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